제가 원단 그 업체에서 서포터즈에 당첨됐다고 선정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네이버에 원단 업체 뭐 이런 식으로 치면 제일 앞 페이지에 나오는 되게 큰 업체예요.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그전에도 제가 서포터즈 지원을 몇 번 했는데 떨어졌었어요. 그래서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 더욱 감사드립니다. 제가 이 서포터즈가 된 것도 우리 형제 자매님들의 힘이 큽니다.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고 또 유튜브에서 제가 영상으로 공개하는 제 작품들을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봐주시지 않았으면 아마 이번에 서포터즈 응모할 용기도 못 냈을 거고 선정도 안 됐을 거예요. 언박싱 너무 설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생활 감성 디자인의 시작, 천가게가 함께합니다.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 택배 봉투입니다. 한번 까볼까요? 아, 역시 우리 오순이. <laughs> 역시 뭔가 봉투나 박스를 뜯을 때는 우리 오순이가 와야 저희 집 같죠? 너 어떡하니 오순아, 니게 아니어서. 저도 어떤 게 오는지 정확하게 아직 몰라가지고 이제 원단이나 이 패브릭 그 부자재 같은 경우는 그냥 사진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거랑 너무 달라서 미리 그거에 대한 정보를 받아도 실제로 내 눈으로 보면 또 느낌이 되게 다르거든요. 자, 뭐가 되게 많이 왔네요. 자, 메인 원단은 두 개가 왔네요. 둘 다 면 같고요. 일단 첫 번째 원단은 요거입니다. 정말 원색 찬란한, 뭔가 아기를 가진 애기 엄마들은 애들, 잠깐, 조명이 노라면 안 될 것 같다. 조명이 하얘야 될 것 같아요.
면이고 Made in Korea. Made in Korea. 역시 원단은 Made in Korea예요. 애기 가진 엄마들은 뭐 애기들 가을 원피스나 그런 걸 만들면 좋을 것 같고, 우리같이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은 뭘 만들어야 될까요? 역시 가장 만만한 건 가을 방석인가? 자, 1번 원단입니다. 잘 봐주세요. 면이고, 두께감은 그냥 보통, 진짜 딱 보통 이것저것에서 볼 수 있는 두께의 면 원단이에요. 뭘 만들면 좋을까요? 두 번째는 미키 원단입니다. 아마 제 생각에 이거는 그래서 아마 그런 캠핑 활동 같은 야외 활동을 타겟해서 디자인된 원단 패턴이 아닐까. 우리 에코백 같은 거 만드는 그 옥스포드 원단 같은 건 되게 만지면 거칠거칠하잖아요. 이건 되게 부드러워요. 되게 부드러운데 무겁지 않지만 그래도 되게 단단한, 쫀쫀한. 역시 천가게 원단이기 때문에 당연히 Made in Korea. 이게 실제로 보면 색감이 훨씬 빈티지하고 좋은데 카메라에는 조금 더 밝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죠? 미키만 잔뜩 있지 않아서 <laughs> 좋은 것 같죠? 저도 미키마우스만 천만 마리 있는 그런 패턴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때도 있는데 이거는 패턴이 되게 다양해요, 그림이. 이거 좋네요, 저는. 요 느낌 되게 좋네요. 이것도 예쁘다, 이것도. 요 그림도 예쁜 것 같아요. 나침반. 이런 나침반 나왔으면 좋겠다, 실제로. 그러면 살 것 같아요, 저는. 이런 나침반을 실제로 팔면. 2번 원단이었습니다. 방석, 집사 가방. 오, 이거 옷은이 있는 데서 까면 안 될 것 같은데?